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저희 콘텐츠가 마음에 드시면 더 많은 재미있는 영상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성장에 큰 도움이 되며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팁을 전해드립니다. 믿으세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60대가 된 지금 나는 그때 알지 못했던 진실을 깨달았다. 이 말이 담고 있는 의미는 단순한 나이 들음의 결과가 아니다. 오히려 이 말은 긴 시간 동안 쌓인 경험과 그 안에서 얻은 교훈을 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된다고 이야기한다. 특히 60대에 접어든 사람들은 그동안의 인생을 돌아보며 자신이 놓쳤던 것, 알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깨닫는다. 젊었을 때 나는 행복이 외부에서 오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남편의 사랑, 좋은 직장, 큰 집, 안정된 삶 등 그런 것들이 내 인생의 목표였고 그것들이 내 행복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이 잘못되었음을 알게 되었다. 외적인 조건들이 행복을 가져올 수는 있지만 그것들이 행복을 완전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외부의 상황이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와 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달려있다는 사실이다. 나이가 들면서 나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의 중요성을 깊이 깨달았다. 과거에는 타인의 인정이나 사랑을 통해서만 자신감을 얻었지만 이제는 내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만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랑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 솔직해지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도 깨달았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가지만 사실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다. 이 깨달음은 단순히 나의 개인적인 성찰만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젊은 시절에 놓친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기 시작하는 순간이 60대가 되어서야 찾아온다. 우리가 젊을 때는 너무 바쁘고 외부적인 성공을 쫓느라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갖지 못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60대가 되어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을 찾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 어떤 책이나 영화보다 감동적이다. 그들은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며 많은 후회와 반성을 하지만 동시에 그 모든 경험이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음을 깨닫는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들에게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으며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것이다.
이러한 깨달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도 60대가 되어 그들만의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준다. 젊을 때 나는 결혼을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믿었다. 나는 결혼을 성공적인 인생을 위한 중요한 단계로 여겼고 그 안에서 행복과 안정이 올 것이라 확신했다. 그러나 결혼 후 나는 사랑이 단순한 감정 이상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사랑은 그저 감정적인 끌림이나 순간적인 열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사랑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었다. 결혼 후 나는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두 사람이 하나의 삶을 이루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체험하게 되었다. 결혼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한다. 그 당시에는 이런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나는 결혼을 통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었지만 현실은 예상과 달랐다. 결혼 생활은 때로는 갈등과 어려움이 따르기도 했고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했던 것들만큼 만족을 느끼지 못했다. 그때 나는 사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결혼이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다. 우리 부모님 세대나 그 이전 세대들은 대부분 결혼을 통해 안정적인 삶을 추구했다. 결혼을 통해 부모님은 가족이라는 단단한 기반을 마련하고 자식들을 키우며 삶의 의미를 찾았다. 결혼은 곧 안정, 그리고 사회적인 인정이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우리는 결혼을 인생의 중요한 목표로 배우고 자랐다. 그러나 지금의 60대가 된 나는 결혼이 끝이 아니라 오히려 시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결혼은 단순히 남편이나 아내를 얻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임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사랑에 대한 나의 이해도 달라졌다. 사랑은 단지 감정적인 끌림이나 외적인 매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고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과정이다. 나이와 시간, 그리고 경험이 쌓여갈수록 사랑은 더욱 깊어지고 그 의미도 점점 더 풍성해진다. 결혼을 통해서도 사랑을 통해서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그저 행복한 순간만이 아니라 서로에게서 배워가는 깊은 이해와 존중이다. 이 모든 깨달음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진 것이다. 젊은 시절에는 너무 급하게 살았고 외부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데 집중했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조금씩 깨닫게 되었다.
결혼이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삶이 서로 얽히고 맞물려가는 긴 여정이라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다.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을 때 나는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결혼 후 몇 년이 지나면서 사랑만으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이 사랑을 나누는 관계가 아니라 두 사람의 삶이 얽히고 맞물려가는 복잡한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사랑이란 감정이 주는 설렘과 기쁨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결혼 생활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부부 관계에서 내가 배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대화의 중요성이다. 결혼 초기에는 서로가 사랑하는 감정을 쉽게 표현하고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웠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일상에 바쁘고 가끔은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많아졌다. 이럴 때마다 갈등이 생기고 관계가 삐걱거리기 시작했다. 그런 순간들이 반복될수록 나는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웠다. 중요한 것은 대화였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과정이 필요했다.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상대방이 당연히 이해하고 따라주기를 바랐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서로가 다르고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이제는 나도 더 이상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강요하지 않게 되었고, 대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것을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바로 행복한 결혼 생활의 핵심이다. 결혼 후에는 종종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기기 마련이다. 하지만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도 중요한데 그 해결 방법이 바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상대방을 바꾸려고 한다면 그 관계는 결국 무너지게 된다. 반대로 상대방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에서 오는 갈등을 서로 존중하며 해결해 나간다면 그 관계는 더욱 단단해진다. 내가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하나의 교훈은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결혼 생활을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우리는 결혼하면서 서로에게 배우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다. 때로는 힘든 순간이 오기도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을 함께 겪으면서 우리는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한다.
예를 들어 처음 결혼했을 때 나는 너무 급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려 했다. 일을 빠르게 끝내고 싶었고 상대방에게도 그 속도를 강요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너무 성급하게 행동했던 것임을 깨달았다. 결혼은 마라톤처럼 길고 꾸준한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급하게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서로의 페이스에 맞춰가며 천천히 성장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결혼은 마치 나무를 키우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작은 씨앗에서 시작해 점점 자라나지만 그 성장에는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그 성장의 과정에서 다양한 날씨를 겪으며 때로는 가뭄에 시들기도 하고 폭풍우에 흔들리기도 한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지나면서 나무는 점점 더 단단해지고 깊게 뿌리내린다. 결혼도 마찬가지다. 결혼 초기의 불안정한 순간들, 갈등들, 그리고 이해하지 못했던 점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명확해지고 그 관계는 더 강해지며 깊은 뿌리를 내리게 된다. 결혼 생활에서 얻은 교훈은 단순히 사랑의 감정에 국한되지 않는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다. 내가 결혼 생활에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된다는 것이다. 서로의 삶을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 상대방에게 작은 관심을 표현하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이 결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깊게 영향을 미치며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은 단순히 결혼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관계에서 중요한 교훈을 준다. 결국 우리는 결혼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상대방을 통해서도 많은 것을 배우게 된다. 그 배움은 결혼 생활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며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준다. 60대가 되면서 나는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이 크게 변했다. 젊은 시절, 나는 노년이라는 시기가 항상 두렵고 불안한 시기로 여겨졌다. 사회에서 노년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나이를 먹어가는지에 대해 걱정이 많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노년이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노년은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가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도 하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크게 변화한 점은 삶에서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다시 정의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외적인 성공, 돈, 명예, 물질적인 것들에 큰 가치를 두지 않게 되었다. 60대가 되면 이미 그런 것들에 대한 집착이 줄어든다.
대신 나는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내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 그리고 내가 살아온 과정에서 쌓인 경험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다. 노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기 관리이다. 젊을 때와 달리 이제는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몸이 예전처럼 활동적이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의 질을 낮추지 않으려면 스스로의 건강과 마음 상태를 잘 유지해야 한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정신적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려 노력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나는 하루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며 내 몸과 마음을 아끼는 것이 나이 들면서 가장 중요한 일임을 깨달았다. 노년이란 그저 나이가 많아지는 것만이 아니다. 노년은 그동안 살아온 삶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더 이상 빨리가 아니라 느리게 가는 삶을 추구하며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나는 이제 하루하루를 더 여유롭게 보내며 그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서로의 인생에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많은 사람들은 노년을 두려워하지만 나는 오히려 노년이 주는 자유로움과 평온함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더 이상 사회적 규범에 맞추어 살 필요도 남들이 원하는 대로 살 필요도 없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을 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나만의 방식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노년의 진정한 자유로움이라고 생각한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은 무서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삶을 위한 기회라고 여겨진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세상과의 연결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된다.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무엇을 나눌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된다. 60대가 되면서 나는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는지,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진정한 만족은 나누는 데서 온다. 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나는 인생의 의미를 이렇게 정의하고 싶다. 인생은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나눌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이다. 젊었을 때는 자신을 위한 것들만 생각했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해졌다. 내가 무엇을 얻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가 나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 그래서 나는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삶은 더 단순해지고 나는 더 많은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된다. 하지만 그 경험이 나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고 내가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는 데 기여한다.
60대가 된 지금 나는 내 인생을 되돌아보며 만족스럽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나는 그동안 겪었던 모든 일들이 나를 오늘의 나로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확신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 결국 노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내가 겪은 인생의 많은 교훈들과 경험들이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내게 남은 인생에서 나는 더 많은 것을 나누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란다. 60대에 접어들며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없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고 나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